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설씨보살님의 왕생, 설보살님의 왕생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설보살님은 명나라의 출신인데, 명나라 설보살님은 아주 명문가 집안의 딸로 태어나시고 임신할 때 어머니가 태몽을 꾸었는데 그 태몽의 꿈은 장경성이, 즉 금성이 어머니의 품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 이 설보살님이 탄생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주씨거사님에게 출가 결혼하여 아들 다섯 명을 낳고 홀로 되었다 하는 겁니다. 어, 이 가부가 된 다음에 수절할 것을 당신 스스로 서원하시고 관세음보살님에게 공양을 하니까 향연기가 연꽃 모양으로 얽히면서 향연기가 서리기도 하는 그런 기적을 보이기도 하셨답니다. 사람들이 이런 기이한 모습을 보고는 아주 특별하게 생각하기도 하였다는 겁니다. 혼자 스스로 어, 수절할 것을 서원하고 관세음보살님께 공양을 하니까 피운 향이 똑 연꽃 모양으로 모양을 놔두셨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정토 수행에 온 마음을 쏟고 십오 년 동안 하루같이 염불해 오셨는데, 또 염불뿐만 아니라 평소 이 설보살님은 보시하기도 절기하였답니다. 만력정해년, 즉 천오백팔십칠 년 오월 달에 병이 나서 의사가 우유죽을 바쳤으나 한사코 우유죽을 드시지 않으시고 결국 밥알마저 다 끊으시고 약까지도 물리치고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오백팔십칠 년, 천오백팔십칠 년 구월 육일에는 스님을 모셔서 애참하게 하고서 나흘이면 좋겠다, 나흘이면 충분하다, 나의 일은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더니 서쪽의 아미타불상을 향하여 밤낮으로 염불하시고 아들인 익찬에게 부녀자들은 들여보내지 말라고 부탁하기도 하셨다는 겁니다. 구월 구일 깨끗한 옷을 골라 깨끗한지 옷을 확인하고는 향수를 선상에 뿌리셨다는 겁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는 손을 씻고 감로진언을 외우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으시고 지공 모자를 쓰시고는 부처님 전에 꿇어 앉아 향을 피우고 부처님을 찬탄하는 그러한 게송을 읽으시고 상기를 부르며 세 번 절하고 염주를 돌리면서 염불 백팔 번을 부르고서 정오가 되자, 즉 낮 열두 시가 되자 가부좌 하시고 앉아 계린하시고 자탈림망 왕생하셨다 하는 겁니다. 표정이 아주 부드러워서 생존시보다 더 밝아 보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연꽃 향기가 온방에 가득한 것을 옆에 있던 대중들이 모두 다 그 연꽃 향을 향기를 맡을 수 있을 정도였다는 겁니다. 다섯 명의 아들들이 어머니의 뜻을 받들어 감실에 모실 때 곁에서 구경하던 수천 명의 사람들이 환희하고 정례하였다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설보살님은 비록 속세에 아들 다섯을 낳은 그러한 평범한 보살이었지만 그 수행에 있어서는 그 누구도 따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정갈하고 바르게 부지런히 정진하셨다는 그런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